안녕하세요. 산남자입니다. 요즘에 유튜브 영상을 보면요, 산삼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산삼을 캤던 자리 기억을 더듬더듬해서 그쪽으로 산행을 한번 쭉 다녀왔거든요. 다녀왔는데 유의미한 소득이 없어서 영상을 못 올리게 됐고요. 오늘은 또 어떤 친구들을 만날지 기대를 하면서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더덕은 제법 실해 보이는데요. 이 친구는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아 보이거든요. 한번 채취를 해볼까요? 자, 쓸만한 친구가 나왔어요. 이런 야생 더덕은 별다른 양념 없이 그냥 고추장만 발라놔도 정말 괜찮더라고요. 지금 올라오는 이 더덕 순도 훌륭한 나물이 되거든요. 이것도 그냥 생으로 그냥 무쳐놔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더덕 순도. 뭐 밥도둑이죠, 뭐. 자, 보이는 친구가 많이 있는데 이것만 있어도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앞에 곰취가 많이 보이네요. 곰취가. 조금만 채취를 할까요? 부들부들한 친구들로 좀 골라서 채취를 하고 있거든요. 높은 산에 오면 곰취가 그렇게 만나기 어려운 친구는 아니거든요. 이제 한번 만나면 정말 푸짐하고요. 자, 곰취를 보시면 잎은 크지만 살짝 연두빛이 돌거든요. 이런 짙은 녹색의 곰취는 쌈 싸 먹어도 되고 무쳐서 나물 무침해도 되는데, 생쌈으로 먹을 때는 조금 억세다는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푸짐하죠. 아주 푸짐한데 더 채취하면 또 산행이 재미가 없잖아요. 조금만, 이만큼만 채취하겠습니다. 후.
앞에 있는 이 친구도 상당히 귀한 친구거든요. 이 친구는 파드득 나물이고요. 참나물하고 상당히 유사해서 저도 많이 헷갈린 친구거든요. 하나 채취해 볼까요? 보통 종묘상에서 파는 참나물이라는 친구는 바로 이 파드득 나물이고요. 아마 일본에서 개량한 파드득 나물을 이제 참나물 모종이라고 유통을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간혹 가다가 이제 조금 높은 고산으로 올라오면 이 파드득 나물이나 참나물이 보이는데 많이 헷갈리거든요. 이제 저도 약초 공부를 더 많이 해야 하는데, 줄기를 보시면 꼭 미나리 줄기랑 좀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친구도 뭐 미나리과에 속하기 때문에 줄기에서 빠지는 잎은 이렇게 하나 떼볼까요? 자, 이렇게 홈이 있고요. 이렇게 홈이 있고요. 살짝 올라가면서 살짝 옅은 무슨 색이라고 해야죠? 옅은 밤색. 파드득 나물은 바로 줄기에서 이렇게 잎이 생성이 됐는데요. 참나물은 약간 1cm, 2cm 정도 줄기가 있고 잎이 생성이 됩니다. 이따가 한번 다녀보면서 또 참나물이 있으면 한번 찍어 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자연에서 만나는 파드득 나물도 특유의 이 향기가 있기 때문에 쌈채소로 먹으면 이 친구도 아주 맛이 좋은 친구거든요. 조금 해발이 높은 지역에서 자주 보이고요. 이 친구도 곰치같이 약간 습한 지형에 많이 보이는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도 좀 채취를 해야겠습니다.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6월이 되면 보통은 이제 취나물을 채취를 안 하시는데, 여기 시골에서는 취나물이 이렇게 펴도 여기 연한 부분 있죠? 여기 연한 부분만 이렇게 채취를 해서 또 묵나물이나 나물 무침을 하거든요. 취나물은 샜어 이렇게 생각하고 안 드셔본 분이 계시다면 이렇게 한번 채취해서 드셔보세요. 처음에 올라오는 취나물 순도 좋지만 괜찮습니다, 의외로. 자, 저기 손가락 끝에 있죠? 자, 손가락 끝에 하나 보이네요. 오.
자, 홍천마 하나 봤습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큰 대물은 아니고요. 이 정도면 준수한 친구가 나왔습니다.
뭔가 먼저 오신 분이 캐가지고 간 것 같습니다. 자, 봐볼까요? 자, 여기 나왔습니다. 상태가 뭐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능선을 하나 넘어왔는데요. 그렇게 반갑지 않은 조릿대밭이 꽉 껴있네요. 자, 작은 능선을 하나 더 넘어가야겠습니다. 펴져 있는 골짜기 쪽에 그냥 이렇게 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앞으로는 산달래가 있습니다. 산달래가 뽑아보면, 자, 하나 있으면 많이 보이거든요. 이쪽에 요것도 기네요. 요것도 달래예요. 가끔 또 산에서 이렇게 만나는 친구들, 많이도 필요 없고요. 몇 뿌리만 있으면 뭐 충분히 된장찌개나 또 양념장 같은 거 하면 또 의외로 또 괜찮습니다.